십칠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 길이가 구인 정사면체가 있대. 꼭지점 A에서 밑면에 내린 수선의 발이 H래. 요렇게. 얘는 어디에 떨어지죠? 비씨디의, 비씨디의 무게중심에 떨어집니다. 그죠? <clears throat> 어, 공식이 있는데 선생님은 공식을 쓰지는 않을게. 삼분의 루트 육 에이라는 공식이 있는데 얘는 이 문제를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. 자, 그래서 우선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공식에 의한다면 삼분의 루트 육 에이이기 때문에 한 변의 길이가 구니까 삼 루트 육이 나올 거야. 나올 건데 추천해 주진 않는다는 얘기예요. 그죠? 아, 당연히 외우긴 해야지. 외우긴 해야 되는데, 자, 요 길이는 구가 될 거고, 요건 어디에 떨어진다? 무게중심에 떨어져서 요게 이 대 일이 될 거야. 그럼 여기를 M이라고 한다면 디엠의 길이는 씨디비, 비씨디의 높이가 되는 거잖아. 높이. 그죠? 그럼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 에이. 요게 요 디엠의 길이야. 그거의 몇 분의 몇이? 삼분의 이가 디에이치의 길이가 되겠죠. 얘가. 왜? 무게중심에 떨어지니까 이 대 일이 되기 때문에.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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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. 그럼 디에이치는 삼 루트 삼이 될 거고, 여기, 여기, 여기에서 피타고라스를 쓴다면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이미 뭐 답은 알고 있지만 루트 빗변의 제곱 마이너스 제곱. 그럼 루트 팔십일에서 이십칠 빼면 얼마지? 오십사인가요? 어, 밖으로 나가면 삼 루트 육이 되겠다. 자, 에이에이치에 대한 넓이는 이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, 요거 삼 루트 삼 곱하기 높이 삼 루트 육 됐죠? 음. 그럼 얘는, 어, 계산을 좀 해줘 보면 이분의 삼, 삼은 구 곱하기 루트 십팔은 삼 루트 이가 되겠죠? 그럼 이분의 이십칠 루트 이가 되겠네요. 단위는 센티미터. 정사면체의 부피니까 정사면체의 부피 구하는 공식도 있죠? 공식 간단히 적어보면 십이분의 루트 이 에이 세제곱이야. 요렇게. 그지? 그래서 계산해보면 요게 지금 구 곱하기 구 곱하기 구니까 얘만 약분하면 삼, 사, 사분의 구, 구, 팔십일이니까 이백사십삼 루트 이. 이것도 이제 공식이에요. 그죠? 십이분의 루트 이 에이 세제곱. 높이는 삼분의 루트 육 에이. 공식이야. 그런데 이제 뭐 대입해도 되지만 우리는 삼분의 일 곱하기 위에서 구했던 대로 이 밑넓이는 정삼각형의 넓이니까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 곱하기 앞에서 구한 높이 이분의 이십칠 루트 이. 됐죠? 음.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줘도 된다, 그런 얘기지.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사분의 루트 삼 a. 어, 요거 a제곱이 요거 아닌데, 그죠? 삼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루트 삼 a, 한 변의 길이 구니까 요거 팔십일이에요. 음. 그리고 위에서 구한 에이에이치니까 얘가 들어가면 안 되죠? 왜 얘를 썼을까? 높이 얼마였죠? 음, 삼 루트 육을 썼었죠? 음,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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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하는 게 맞습니다. 그럼 답은 똑같이 사분의 이백사십삼 루트 이가 나올 거고.